삼 호세 누리과정과 초등학교 교육과정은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으며 예체능 영역은 즐거운 생활 교과와 많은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즐거운 생활 교과의 목표는 창의적인 표현 능력을 지닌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도록 돕는 것으로, 이를 위해 교사는 여러 가지 놀이와 다양한 예술 표현 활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초등학교 수학교육은 슬기로운 생활 교과와 관련되어 있으며 아동이 주변 세계를 탐구하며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화와 다양한 관계를 체험하도록 하기 위한 탐구 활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예술활동 교육, 신체활동, 수학교육의 실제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초등학교 예체능 교육에서는 여러 가지 놀이와 다양한 표현 활동을 통해 여러 감각을 느끼며 아름다움을 알게 되고 즐거움을 누리게 하며, 수학 교육에서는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는 기초 능력을 기르고 이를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상상력을 키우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